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공중보건 담당하고 있는 김영입니다 자, 우리 수업 먼저 들어가기 전에 제가 책판에 좀 뭐든 가득 하나 써놨는데요. 기출문제 한번 분석해봤습니다. 물론 공개된 문제만 분석을 했어요. 그쵸? 그렇죠? 그래야 좀 신뢰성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공개된 문제를 분석했더니 가장 1위가 당연히 역학이더라고요. 역학이 평균 6문제나 나왔습니다. 여섯 문제다. 그래서 역학은 정말 첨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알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좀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역학 부분을 좀더 많이 실었을 겁니다. 그 다음으로 대부분 생각하시에 환경이라고 생각하지만요. 아니더라고요. 보건행정이더라고요. 물론 평균은 여기 보통 3문제, 3문제가 한 2.5문제 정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우열을 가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보건행정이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나왔구나. 그런데 그렇죠? 여기서 문제는 물론 전공이신 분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전공이 아니신 분은 공중보건조차도 힘들어 죽겠는데 보건행정 단어가 엄청 낯설거든요. 그래서 많이 힘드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보건행정 쪽을 조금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할까 합니다. 예, 이거 보고 그런데 환경 부분이 예전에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점점 줄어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요번에 시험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경기도에서는 환경 문제가 한 문제도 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환경에 대해서 어떻게 좀 투자를 좀 줄여야 되나라는 생각도 들긴 하지만 그래도 워낙 환경이 이슈화가 됐기 때문에 이것도 계속해서 지금처럼 유진을 할 겁니다. 그리고 암기 위주로 해야 되는 것도 아실 거고요. 그 다음으로 환경과 똑같이 나온 게 개념 부분이에요. 개념 부분 하면 오늘 이제 배우실 거, 뭐 오늘 아니면 다음 주에 배우실 그런 내용들이 대부분 나왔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이제 산업 쪽. 그래서 여기 이게 이제 2.5 문제 정도 평균 산업이 한두 문제 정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끊임없이 나오는 거고요. 산업 하면은 대부분 대상이 두 개죠. 하나는 환경 쪽이고, 그러니까 산업장, 작업장의 환경 문제고 또 하나가 우리 근로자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근로자 문제 하면은 대부분 직업병들이 시험에서 좀 나올 거고요. 환경 부분 하면은 그 작업장에 유해 환경이 있어, 유해 물질이 있어. 그럼 이거를 바꿔야 돼. 그래서 뭐 대치, 뭐 환기 이런 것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개선하는 거, 뭐 도수, 강도 이런 것들이 나올 겁니다. 근데 산업은 딱 나올 게 정해져 있습니다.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식품위생과 역량이 한때는 엄청 많이 나왔었다가, 그 다음에 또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평균, 얘도 한 1.5문제 정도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식품위생, 역량, 이게 좀 우리 전공이 아니신, 아니신 분들은 조금 더 많이 까탈스러운 게이 부분일 거예요. 근데 이것도 시간적 투자는 지금처럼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줄거나 이러지는 않고 지금처럼만 투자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것들이 이런 순서대로 나왔어요. 학교, 모자, 보건 인구, 통계, 의복, 기생충. 그래서 그, 그 공개된 문제 중에서는 기생충이 한두 문제 정도, 1 0개년 중에서 두개 정도 나왔고요. 공개되지 않은 거에는 좀, 좀 나오긴 나왔었다라고 하는데, 문제는 기생충이 너무 외울 게 많아서, 그게 나오지도 않을 거, 나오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거가 시간적 투자하기가 좀 그렇긴 합니다. 그래도 하여튼 지금처럼 이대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출문제를 분석하고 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 그 부탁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연간 학습계. 꼭 이대로 해야 되나요? 물론 본인 나름대로 뭔가 이제 노하우가 있으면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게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적어도 3회독은 하라는 거죠. 그렇죠? 공중보고 3회독 해야 되는데, 그럼 그 회독할 때마다 똑같이 해야 되나? 나름대로 제가 좀 머리를 써봤습니다. 이래도할 때는 암기 위주여야 돼. 암기. 그래서 제가 수업하는 도중에, 이거는 무지무지 중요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 있어요. 그럼 그거를 꼭 반드시 외우셔야 돼. 근데 그걸 외워서, 그냥 암기 아니라 암기 노트를 만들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은 꼭 암기 노트를 권으로 돼 있는 걸 아예 만들더라고요. 근데 그거 별로 안 좋습니다. 저는 그냥 한 장짜리요. 한 장짜리 해서,